어, 저희는 오늘 카페로 어, 주말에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어, 저희 조수석을 맡아주실 분은 바로 정도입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flight is about to take off and everybody fasten your seatbelt. Thank you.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엽지 않아?
엄청 큰
Come on, get your love.
Uh, 오늘 밤 나와 짠해 for me one time. All the way, all the way up, all the way, all the way up.
여기나 너와 버릴까봐 또 끊겨지지 마. 사랑아
왜 토스해?
잠시.
검정 어때? 아니 엄마, 검정은 너무 창피해요. 정장 입으실 거잖아요.
또 검정?
어.
실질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더 적은 것 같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손흥민입니다. 양주 세트, 양주, 양주 세트 하나, thank you. 네, 손흥민이다. 부르셨어요?
네, 그 물이 안 좋아가지고 남자 좀 바꿔주세요.
삼십이 번 진상, thank you.
항상 건강하자.
우리 동건설 발전을 위하여.
아프지 말고.
아빠 왕따 같아.
응? 원이 원이.
그래? 언제 시세가 그렇게 올랐대?
아니, 이 사람은 이렇게 좋은 날에는 노래도 한 곡 하고 해야지. 그 노래도 못하고 뭐 했어, 그럼 어렸을 때는. 젊었을 때는 곧장 잘했지요. 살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고생하다 다 까먹었다 아닙니까? 에이, 형님. 기분 푸시고. 사나 오칠칠오. 둘 중국 하나 봐. 아따, 성님은 또 기분 좋은 날에 와 그래요.
사이 십이에.
드라이브 찍으러 왔는데 다들 자고.